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이번 강의는 자, 미적분 중간고사, 그죠? 작년에 실시됐던 부산고등학교 객관식 1번부터 14번 먼저 풀이 첫 시간을 가져가 볼게요. 첫 시간은 객관식이고요. 그 다음은 단답형이 되겠죠. 자, 1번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극한값입니다. 자, 무한대 가죠, 그죠? 자, 10원, 20원 주고 5의 1승, 5번 요렇게 되겠죠. 자, 다음 2번 등비급수죠? 요렇게 바꾸니까 저희가 여기 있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5분의 1의 n승 더하기 5분의 2의 n승 이렇게 바꿀게요. 그래서 여기는 첫 번째 항 공비가 똑같으면 저희가 그대로 적고 분자를 빼게 되면 되겠죠. 여기는 요 뒤에도 그대로 적고 분자를 빼게 되면 이게 1-i분의 a 공식이 되겠지. 그래서 앞에 있는 건 4분의 1이고 뒤에 있는 건 3분의 2죠. 계산 두 개 곱하면 12 크로스 크로스 3 더하기 8. 그래서 12분의 11을 가리키는 몇 번? 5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자, LI 모르겠다. 그죠? 자, 여기 있는, 제가 여러분 LI 모르겠다 그런 게 아니라, 1을 얘기하는 거죠. 무리수 정의. 자, 0에 가까워질 때 여기 있는 얘가 2라고 적고요. 그죠? 여기 있는 얘가 2x분의 1이 확 커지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얘가 약분하니까 2분의 1이 돼서 1번은 틀렸어요. 그 다음에 2번을 보게 되면 이거 어떻게 보면 맞는 것 같죠? LI 모르겠다 한 다음에 요거 두 개 곱하면 1이니까. 그런데 여기 함정이 숨겨져 있네요. 저희가 무리수 e의 정의라고 하는 게 사실은 저희가 받아들일 때는 이렇게 하는 거죠. 1.0000001을 죽을 때까지 곱하면 뭘까라고 생각해 보는 거예요. 쌤, 0.999 이런 거 하지 말고, 알겠어요? 대략적으로 여기 있는 1에 가까워진 요 값을 여기 있는 죽을 때 곱하면 이게 무리수 e의 정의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게 0에 가까워지면 여기 있는 얘가 이게 지금 한없이 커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얘가 제대로 되려면 이게 무한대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그래야 여기 있는 얘가 LI 모르겠다 한 다음에 요거 곱해서 요렇게 처리할 수 있으니까 2번이 틀렸습니다. 그죠? 요 학교 선생님이 정확한 정의를 알고 있느냐 요거를 물어보고 있네요. 자, 그 다음 3번을 보게 되시면 LI 모르겠다 한 다음에 요거도 곱하니까 제곱, 답은 3번이 되겠죠. 보시면 여기 있는 얘가 1.000001을 죽을 때까지 곱한다 이렇게 되니까, 그죠? 그 다음 4번은 역시 여기 있는 얘가 무한대로 가게 되면 이거 아니죠, 그죠? 1.000이니까 얘가 0으로 가야지만 여기 있는 얘가 2의 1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2번하고 4번은 거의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5번까지 가보죠. 뭐 5번은 역시 LI 모르겠다. 요거는 말이 되지, 그지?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곱하게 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3번 이렇게 되겠어요.
자, 4번을 보시면, 자, 발산하는 수열을 골라라. 또 수렴하는 수열 고르면 곤란하죠, 그죠? 자, 여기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를 가나다라마 다 갖다 붙여라 이 말이겠죠. 자, 분모는 한없이 커지는데 분자는 기껏해야 마이너스 1, 이거 1을 왔다 갔다 할 거니까 여기는 얘가 0에 가까워지겠죠? 수렴을 합니다. 일단 탈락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나를 보게 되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10원, 20원, 30원 되겠어요? 2n분의 n제곱이 되겠죠. 마음속에 limit 좀 생략하시고요. 그러면 여기는 얘가 2분의 n 한없이 커지죠. 발산 오케이 되겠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여기 있는 얘가 분모가 또 역시 한없이 커지죠. 0에 수렴하니까 탈락 되겠어요? 발산을 골라야 되니까. 그 다음 나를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얘는 0이고 여기 있는 얘는 1이고 여기 있는 얘는 0이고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어떻게 돼요? 1, 0, 1, 0 하나의 숫자로 표현할 수 없죠? 진동 발산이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말을 보게 되면 요걸 1을 좀 생략이 되어 있는데 얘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세 번째 항, 네 번째 항 감으로 딱 보니까 이게 뭐가 돼? 뭐 100분의 101, 그죠? 1000분의 1001. 그래서 여기는 1에 가까워진다. 수렴을 한다. 이렇게 해도 되고 일반항을 뽑아내고 싶은 친구들은 여기 있는 얘를 n분의, 그죠? n 플러스 1 이렇게 해서 1이라고 수렴을 한다. 그래서 탈락. 그래서 답은 발산하는 건 나라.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두 직선. 자, 1차 함수 두 개가 이룬 예각 크기. 뭡니까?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 공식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탄젠트 알파. 뭐가 돼요? 여기에 기울기. y는 2x니까 탄젠트 알파를 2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여기 탄젠트 베타를 여기는 기울기 1이라 보면 되겠죠? 여기 있는 이 세타라고 하는 게, 그죠? 여기 탄젠트, 여기 있는 세타가 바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얘가 나중에 뭐 마이너스 나오면 플러스로 바꾸면 되니까, 그죠? 자, 여기 있는 얘를 보시면, 자, 1 플러스 탄젠트 공식이 뭐가 돼요? 1 플러스 곱분의 차죠? 여기 두 개 곱, 그죠? 여기 있는 차, 요렇게 하면 이게 3분의 1이 되겠죠. 결국에는 여기 탄젠트 세타가 3분의 1이지. 그때 코사인 세타 제곱을 물어봤으니까 저희는 그냥 여기 삼각형을 그려요. 여기 3이고 1이고 그러면 피타고라스에서 이게 루트 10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코사인 세타가 루트 10분의 3이다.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제곱을 가해라. 제곱을 가해라. 그래서 답은 10분의 9가 되는 몇 번? 어딨냐? 1번이 정답이 되겠사옵니다.
자, 6번 급수의 합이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래서 제가 좀 칸을 띄워놨는데, 자, 여기는 1번부터 자, 차례대로 보죠. n은 1부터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 있는 분모가 뭡니까? 자연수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2분의 nn 플러스 1분의 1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2가 어떻게? 다 지워버렸네. 올라가서요. 여기는 요렇게 될 건데, 제가 너무 많이 나온다 했죠? Nm 플러스 1. 그럼 이게 뭐라고? 이 동그라미. 그죠? 여기 있는 값이 정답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1이 탈락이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2번을 보게 되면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 이렇게 보게 되시면 이게 세 번째 항 이렇게 보면 되겠죠? 등비급수가 되겠죠. 그럼 첫 번째 항에다가 뭐를 곱하면 얘가 될까요? 공비를 찾아내면 일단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고 요 밑으로 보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6분의 4 마이너스 3분의 2가 공비고 여기다 또 마이너스 3분의 2를 곱하니까 확인 되겠죠. 그죠? 첫 번째 항이 2면서 여기 있는 공비가 마이너스 3분의 2인 등비급수니까 여기 있는 1 플러스 3분의 2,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번째 항 이렇게 올리면 되겠죠. 분모 분자에다가 3을 곱해요. 그러면 분자 6이고요. 여기는 분모는 5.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시간이 좀 약간 여유가 있으면 3번, 4번, 5번 해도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넘기셔도 되겠지만 저는 이제 풀어봐야 되겠죠. 자, 3번을 보시면 정말 하기는 싫지만 어쩌겠어요. 자, 여기 요렇게 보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여기는 요 앞에 있는 부분을 보게 되면 이 4n제곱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게 이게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이 되겠죠. 요렇게. 되겠어요? 그 다음 여기 있는 뒤에 있는 부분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요쪽을 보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도 2n 마이너스 1, 2n 플러스 1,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루트 2n 플러스 1이 되는 겁니다. 2번 마이너스 1이네요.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약분을 루트 루트 플러스니까, 그죠? 지워버려서 여기 있는 얘를 지우면 결국에는 시그마 n은 1부터 무한대까지. 자, 여기 있는 얘가 2n 플러스 1을 지워야 되는데, 그죠? 여기는 얘가 루트 2n 마이너스 1분의 1 마이너스 여기 있는 루트 2n 플러스 1분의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급수니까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여기 있는 얘를 sn까지 구해서 limit를 갖다 붙이면 되겠죠. 그죠? 자, limit 일단 갖다 붙이고요. 자, 1을 넣어요. 자, 여기는 1을 넣으면 루트 1 마이너스 루트 3분의 1, 이게 첫 번째 항 더하기 두 번째 항 2를 넣었더니 루트 3, 1.
떨립니다. 그죠? 결국 뭐야? 처음과 끝이 살아남는다. blah blah blah. 맨 끝에만 적어줄게요. 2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해서 내가 날라가죠? 그럼 여기 있는 얘는 1이고요. 여기 있는 무한대 루트도 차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얘가 0이라서 결국에는 여기 있는 급수의 합이 1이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탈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한 번뿐이 안 돼. 너무 많네요. 그죠? 5개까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2번이 확실한 걸 찾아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4번을 보게 되시면 여기 있는 얘는 제가 봤을 때 이게 앞뒤가 반복된다. 이거 지우면 좀 곤란하죠. 여기 있는 요 형태를 보게 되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딱 보니까 여기 있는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등차 수열이 아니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기 있는 급수죠. 그죠? 자, 여기 있는 와우 S1, 그죠? 여기 있는 S2, S3를 각각 한번 구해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추이를 본 다음에 여기다 limit를 갖다 붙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첫 번째 항은 이게 3분의 1이 되고요. 두 번째 항까지 합은 저희가 여기 있는 얘는 앞뒤가 반복되니까 여기 있는 요 두 개를 지우고, 그죠? 여기 있는 1 곱하기 7, 7분의 분자를 더하죠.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항까지 구해볼게요. 여기 있는 세 번째 항까지 가보면 앞뒤가 반복되는 여기 있는 얘를 지우고 1, 13 곱하죠. 그 다음 분자를 다 더하게 되니까 6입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추이를 보게 되면 여기 있는 요 형태가 21분의 여기는 7이고요. 21분의 9가 되겠지. 커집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91분의 여기 있는 얘가 42. 얘는 91분의 21을 곱할까요? 여기다 21을 13을 곱해야지. 39 이렇게 되겠죠. 점차적으로 지금 커지는데 확실한 건 뭐냐면 그 값을 구하는 게 이 4분의 1은 아니죠. 왜냐고 하면 이게 3분의 1이 벌써부터 4분의 1보다는 크죠. 그죠? 근데 여기 있는 얘가 점차적으로 3분의 1보다 클 거니까 여기 있는 4분의 1은 아니다. 그래서 4번은 틀렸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값을 구하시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마지막으로 5번을 보게 되시면 여기 있는 얘가 등비급수인데 홀수 번째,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짝수 번째 따로따로 가는 등비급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홀수 번째를 보게 되면 3분의 1, 3의 3승 1 더하기 쭉 갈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짝수 번째는 3의 제곱분의 2 더하기 3의 4승분의 2 쭉 가서 얘를 더하게 되는데 둘 다 뭐가 돼요? 공비가 3의 제곱분의 1, 9분의 1로 동일하죠. 그죠? 그래서 한꺼번에 처리한 거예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그죠? 여기 있는 각각의 첫 번째 항을 여기다가, 원래 여기에 똑같이 여기다가 9분의 2가 있을 건데 분모가 똑같으니까 여기 있는 얘를 이렇게 올렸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여기 분모 분자에다가 9를 곱하게 되니까 분모는 8이고요. 분자는 3 더하기 2. 그래서 8분의 5가 정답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아, 저는 목소리 괜찮습니다. 자, 길고 길었던 6번, 그죠? 자, 지나서 이제 7번이죠. 다음 수열이에요. 급수가 아니라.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 되겠죠. 세 번째 항. 딱 보니까 등비 수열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등비 수열에 수렴하는 조건 첫 번째 항, 여기 있는 얘가 0 또는 되겠나요? 공비가 지금 보니까 이게 x-1이 이게 공비란 걸 알 수 있겠죠. 그 두 번째는 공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데 등비수열이니까 1이 돼도 상관없죠. 공비가 1이면 1, 1, 1, 1, 1, 1, 2, 2, 2, 2 이렇게 갈 수 있으니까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넘기니까요 0이고요. 여기 2가 되겠지. 그리고 여기 있는 얘가 또는 합집합을 얘기하니까 여기다가 등호를 샥 넣어서 0 이상 2 이하다. 바로 옆에 답이 있네요. 자, 삼각형 ABC에서 sin A, sin B가 각각 주어져 있죠. 이 각이 틀리죠. 그때 여기는 sin C를 물어봤는데, 코사인 C를 물어봤는데, 여기 있는 C라는 게 뭐냐면 결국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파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C라고 하는 게 파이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보시면 여기 있는 얘를 뭐 t라고 놓을까요? 뭐 세타로 놓을까요? 여기 세타로 놓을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 뭐가 돼요? 각의 변화는 일어나서 일단 코사인 세타 2사분면의 코사인이 부호 마이너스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마이너스 코사인 A 플러스 B 세타가 요거니까 요거를 구해서 마이너스를 갖다 붙여 라고 하는 계산 문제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이게 예각이라고 했으니까 전부 다 플러스가 되겠죠. 자, 여기 있는 코사인 A는 자, 계산하셔도 되는데 저는 여기 있는 얘를 이렇게 볼게요. 빗변 높이, 그죠? 피타고라스에서 2분의 루트 2, 아, 2 루트 2. 그래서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3분의 2 루트 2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사인 B라는 건 또 직각삼각형 이렇게 그려요. 여기 B죠. 빗변 높이, 그죠? 피타고라스 루트 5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코사인 B가 3분의 루트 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코사인 A 플러스 B라는 건 자, 적지 말고 뭐가 돼요? 코코마 신신이죠. 코코마 신신 됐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분모가 전부 9로 통일되어 있죠. 곱하게 되니까 코, 코 곱하게 되면 2루트 10이고요. 마, 신, 신, 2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잊지 말고 요 마이너스를 갖다 붙이니까 9분의 마이너스 2루트 10 플러스 2라고 표현하고 있는, 보기 힘드네. 요것도 자리를 바꿨겠네요. 어디 보이죠? 잘 안 보이네. 3번이 <laughs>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9번을 볼게요. 자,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x, gx 합성함수. 자, 미분해서 여기 2를 넣으라 했으니까 여기는 얘를 일단은 저희가 미분을 가하죠. 보기 편한 대로 이렇게 바꾸고요. 여기는 도트를 이렇게 바꾸고 미분을 하죠. H'x는 일단 짝대기 긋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를 미분하니까 f'x 또 잊지 말고 얘를 미분하니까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 2를 넣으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h'2는 x에다 2만 이렇게 넣으시면 되겠죠? g'(f2 곱하기 f'2 얘를 구하는 건데 단서가 요렇게 요렇게 주어졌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일단은 1번부터 가보면 0분의 0이겠죠? 그죠? 여기 있는 f2-5는 0이니까 f2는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이 정도는, 그죠? 여기 있는 얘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얘가 f'2가 이게 지금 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2번. 자, 0분의 0이니까 G5-2는 0이니까 이렇게 되고요. 와하, 2죠. 그 다음 이 정도는, 그죠? 로피탈 하든지 눈으로 딱 보고 1분의 G'5가 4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F2가 이게 지금 5죠. 그지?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 있는 요 두 개를 결국 또 곱하라 이런 말이겠죠. 여기 G'5 이게 4가 되고요. 여기 있는 얘가 3이라서 두 개를 곱하면 12를 가리키는 몇 번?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0번을 보게 되시면, 자, fx가 다 밑에도 x 지수에도 x가 보이죠. 이게 뭐예요? 로그 미분법이다. 좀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죠. 자, f'1인데, 자, 여기는 얘를 저희가 y라고 볼게요. 그래서 일단 미분하기 전에 y는 여기 있는 1 플러스 x, x분의 1이라 본 다음에 여기다가 뭐를? 여기다가 로그를 이렇게 양변에 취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긴 얘가 로그 y는 얘가 앞으로 튀어나가겠죠? X분의 1 로그 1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긴 얘를 어떻게? 미분을 가하는 거죠. 자, 로그 별분의 별 prime 이렇게 되고요. 자, 여긴 얘가 곱의 미분법이 되겠지. 몫의 미분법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곱의 미분법을 할게요. X분의 1 미분하면 뭐가 돼요? X제곱분의 마이너스 1이죠. 그죠? 자, 로그 1 플러스 x 더하기 그 다음 x분의 1 곱하기 얘를 미분하니까 별분의 여기는 얘를 미분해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되겠나요? 그래서 여기는 얘를 보기 좋게 저희가 여기는 fx, f'x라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얘를 정리하지 말고 1을 넣으라고 했으니까, 그죠? 여기다가 x에다 1을 넣을게요. 그럼 여기는 f1분의 f'1은 자, 이게 1이고요. 여긴 얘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게 마이너스 이건 로그 2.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가 될 거니까 플러스 2분의 1이 됩니다. 그럼 이제 F1만 구하면 되겠죠? F1이 어디 있느냐? 여기에 있네요. F1은 여기다가 이렇게 넣었더니 2의 1승 2가 되겠죠. 여긴 얘가 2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요거를 곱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f'1이라고 하는 건, 자, 2를 곱하니까 여긴 마이너스 2 로그 2, 2랑 2분의 1이랑 곱해요. 플러스 1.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정답이 되겠죠. 답은 몇 번이에요? 1번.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11번 또 역시 합답형이죠. 자, 이런 거 받아들일 때는 약간 삐딱하게 받아들이는 거지, 그지? 자, 옳은 것만을 골라라. 자, 가려볼게요. 자, 여기 요 두 개가 limit를 갖다 붙였을 때 여기 있는 얘가 모두 수렴하면 여기 있는 bn 또 수렴하느냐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여기 있는 게 뭐 바로 이렇게 an은 0이고요. 반례를 생각해 보면, 그죠? 여기 있는 bn이 그냥 여기 있는 n이면 여기 있는 얘도 0이고 0 수렴을 하는데 여기 있는 수열 bn은 보시다시피 발산을 하는 거죠. 가가 틀렸네요. 그러면 가가 들어가는 얘를 지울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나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있는 수열의 대소관계가 있고요. 자, 요 두 조건이면 여기 있는 얘가 수렴하느냐, 또 삐딱하게 받아들인 거예요. 여기 있는 얘를 그냥 또 역시 n이 되면, 그죠? 이 자연수니까 얘가 n-n분의 1? 발음 잘 안 되네. 여기는 cn은 n 플러스 n분의 1? 이렇게 보시면, 그죠? 여기 있는 얘를 보면 여기에서 요거를 빼게 되니까 이게 지금 얘는 사라지겠죠. 그러면 이게 n분의 2가 될 거니 분모가 차수가 높으니 0을 만족시킵니다. 그러나 여기 있는 bn은 보시다시피 발산을 하는 거죠. 이런 거를 뭐라고 그래요? 반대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 그지? 나도 틀렸네요. 그래서 답은 5, 2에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다는 그냥 그리려니 이제 보시면 되겠죠. 여기 있는 얘하고 얘가 수렴을 하면, 합차가 모두 수렴하면 여기 있는 얘도 모두 수렴한다. 그 과정은 저희가 굳이 자세히 볼 필요는 없겠습니다. 자, 12번 그림이 있죠. 그죠? 자, 중심각의 크기가 90도 1, 그 다음에 뭐 세타 이렇게 다 나와 있는데 지금 물어보는 게 극한값인데, 자, 색칠한 AQH, 색칠한 부분 둘레를 여기 있는 세타에 대해서 표현해라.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그죠? 제가 봤을 때는 뭐 이거는, 자, 이게 요 반지름 길이가 1 똑같죠. 그죠? 그럼 요 직각삼각형에서 얘가 코사인 세타가 되고요. 여기 요 길이는 당연히 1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겠죠? 이게 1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봤을 때 문제 핵심은 바로 이거죠. 이게 뭐냐면 빨간색 나와라. 여기 있는 얘가 직각 이두면 삼각형이죠. 여기 있는 요 삼각형, 여기 있는 얘 자체가. 그죠? 그래서 얘가 4분의 파이예요.
그래서 요 길이가 이게 지금 똑같이 1 마이너스 코사인이 되겠죠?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여기 있는 1 마이너스 코사인에다가 루트 2만 곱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여기 있는 저희 L 세타라고 하면 요거 두 개를 더하고요. 요거를 세 개를 다 더하는 거지. 그러면 아, 잘 안 보인다. 그지? 자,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1 마이너스 코사인, 이게 루트 2, 1 마이너스 코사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1 마이너스 코사인으로 묶어내니까 여기는 얘가 앞에 1이 1이 생략돼 있지, 그지? 그래서 2 여기 있는 플러스 루트 2가 이게 바로 L 세타가 되는 겁니다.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 있는 limit 세타 0 플러스 좀 생략하시고요. 세타 제곱 여기 있는 얘를 이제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2분의 1, 그죠? 그 다음 여기 있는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너무 제가 써나가네. 자, 여기 있는 얘 <clears throat> 너무나 유명합니다. 뭐가 돼요? 2분의 1이죠. 로피탈 하셔도 되고 분모 분자 1 플러스 코사인 곱해도 되고 생략할게요. 과감하게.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2를 계산한 짜자잔 2분의, 그죠? 아, 여기 있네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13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fx를 미분해서 2를 넣어라. 보기를 보게 되니까 좀 약간 복잡하죠, 그죠? 자, 하지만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자, f'x보다는 여기는 일단 fx를 좀 정리를 할게요. 지수로 여기 있는 얘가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1승, 얘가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2승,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3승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x의 15승의 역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저희가 이제 미분을 가하면, 자, 여기 있는 얘가 지수가 튀어나오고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 다음 빼기 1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두 번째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2가 튀어나가서 플러스 2 빼기 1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런 식으로 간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게 바로 f'x인데 여기다 2를 넣어가지고 계산을 바로 하려니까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그죠? 사실은 이거 교육 외 과정에 있는 수학원에서 멱급수라고 부르는 건데, 이게 무슨 말이냐, 앞에는 여기 있는 얘가 등차 수열이고 두 번째는 공비가 붙어 있는 거죠. 하지만 그런 걸 몰라도 적절하게 한번 구해봐 라고 하는 게 출제자의 의도인 것 같습니다. <coughs> 그래서 여기는 f'2를 구하려면 제가 봤을 때는 여기에다가 요 사실은 이 공비 이게 x가 보이죠? 여기 x를 곱해요. 양변에다가. 그래서 여기는 x를 곱하면 f'x는 여기 있는 얘를 x를 곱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다가.
그죠? 그럼 여기 얘가 x의 마이너스 1승 플러스 2의 x의 요런 것들이 한 개씩, 그죠? 플러스 1만 하면 되겠죠. 여기 있는 3의 x 마이너스 3. 그리고 여기 있는 끝까지 가서 15의 x 마이너스 15승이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뭐를 하느냐? 여기 아까 구해놨던 여기 있는 얘를 그대로 여기다가 밑에다가 적는 거예요. 적을 때는 어떻게? 좀 약간 센스 있게 여기 있는 얘가 올리도록, 그죠? 여기 있는 한 칸씩 밀어서 여기 있는 x-2, 2x-3 쭉 가서 여기 있는 얘는 14의 x-15가 되겠죠. 이 앞에 있는 부분은. 그리고 여기 있는 얘가 15의 x-16이 되는 겁니다. 됐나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얘를 빼는 거죠. 왜냐고 하면 여기 있는 얘를 빼야지 그냥 여기 있는 얘가 x-1, 이게 x-2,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x-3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됐나요? 그리고 여기 있는 얘는 마이너스로 이렇게 살아남는 거고, 그제? 그래서 요거를 빼게 되니까 여기 있는 얘를 f'(x로 묶어내면 x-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2를 넣어라. 이게 말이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x에다 2를 넣으니까 이게 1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f'2 되고요. 여기 있는 얘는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등비수열의 합이 되겠네요. 그죠? 여기 있는 2분의 1에 여기 있는 15승. 그 다음 여기 있는 얘는 따로 뭐 처리할 게 딱히 없죠. 2의 마이너스 16, 2의 16승의 역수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여기 있는 이 부분만 계산을 하면 됩니다. 자, 계산을 가보시면 첫 번째 항 2분의 1, 공비도 2분의 1, 몇 번째 항까지? 15번째 항까지 합이네요. 자, 1 마이너스 공비, 1 마이너스 공비, 등비수열의 합이죠? 몇 번째 항까지? 15번째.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2분의 1을 곱하니까 이게 사라지죠. 약분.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는 f'2가 여기는 요 부분 1 마이너스 2분의 1의 15승, 여기를 분자로 올릴까요? 마이너스 2의 16분의 15. 그래서 여기는 얘를 가리키는 몇 번이 되죠? 오늘따라 잘 안 보이지? 아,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객관식 마지막 문제죠. 자, 여기는 14번 폴란드 수학자. 아, 이름이 스키, 그죠? 아, 뭐 그렇다 치고요. 여기는 삼각형의 넓이를 등비급수해라 이런 말이겠죠. 자, 개수가 틀리니까 여기는 얘를 좀 저희가 좀 보면 바로 여기다 해도 되겠다. 자, 보시면 자, 한 변의 길이가 지금 뭐라고 했죠? 지금 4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저기 있는 첫 번째 항을 여기 있는 이 세 번째는 보지 마시고요. 그죠? 여기 얘가 지금 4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2가 되는 정삼각형이 3개 붙어 있죠. 그래서 여기 있는 S1을 일단 구해요.
S1은 정삼각형의 넓이 4분의 루트 3 a제곱 이런 게 몇 개 있죠? 3개 됐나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약분해서 3루트 3이 첫 번째 항이구나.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공비를 보게 되시면 저희가 여기 있는 크게 보는 거죠. 1단계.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2단계 여기 있는 요 하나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닮은 비가 4대 2. 그죠? 공비를 여기다 잡아내볼까요? 자, 4대 2니까 2대 1이라고 놓을게요. 닮은 비는 뭐가 되죠? 길이 비죠. 지금 넓이죠. 그래서 제곱을 가하게 되니까 2의 제곱 대 1의 제곱. 그러면 4대 1이죠. 평범한 문제 같으면 이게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이니까 공비가 뭐가 돼? 4분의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여기서 핵심은 개수를 보셔야 됩니다. 그냥 어떻게 하냐면 여기 첫 번째 단계가 여기 있는 얘가 3개가 보이시죠? 그러면 두 번째 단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보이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몇 개? 3배를 뻥튀기 한 거지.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다가 곱하기 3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개수를. 되겠어요? 그래서 공비가 뭐가 되죠? 4분의 3. 첫 번째 항 3루트 3. 요걸 가지고 등비급수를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가볼게요. 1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 번째 항 3루트 3 됐나요? 이게 4분의 1이죠. 그래서 3루트 3이라서 가볍게 올려서 12루트 3 답이 4번 요렇게 되면서 객관식 부산고등학교 1번부터 14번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